가자. 국밥 먹으러.
로맨틱한 국밥 flirting 엔딩. 하마터면 그 손 잡을 뻔했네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세자빈 연월이 기억을 잃은 채 부보상 박다리가 되어 다시 이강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향한 이강의 마음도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했죠. 애틋하다 못해 애절한 둘의 인연. 절절한 눈빛과 flirting으로 시작부터 설레는데요. 사극 명가 엠비씨가 새롭게 선보이는 로맨스 판타지 사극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삼 회 예고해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삼 회 예고에서 가장 충격적인 장면. 바로 세자 이강이 습격을 당해 절벽 아래로 떨어지는 장면이었죠. 이강은 주상 위에 좌상이라는 말까지 듣는 무소불위 권력자 김한철의 뜻에 따라 국혼이 예정된 그의 딸 우희를 데리러 신주사로 향하는데요. 김한철 역의 진구 배우의 카리스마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진짜 누가 봐도 무소불위 권력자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강의 정혼자이자 좌의정 김한철의 외동딸 우희는 국혼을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그녀의 마음은 세자 이강이 아니라 그의 사촌동생 제훈대군 이훈을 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버지 김한철의 부름에도 꿈쩍 않고 신주사에 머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녀가 머물고 있는 신주사, 폐위됐던 제훈대군이 한동안 머물렀던 장소죠. 아마도 이훈과 우희는 신주사에서 만나 인연을 맺었고 서로를 연모하게 된 걸로 보여요. 하지만 좌의정 김한철은 딸 우희를 반드시 중전으로 만들고 그녀가 낳은 손자를 장차 임금의 자리에 앉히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희는 지금 갈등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셈이죠. 여기서 더 놀라운 건 김한철은 제훈대군에게도 원수 같은 존재라는 점. 이 말은 곧 세자 이강과 제훈대군 이훈 두 사람 모두의 적이라는 뜻이죠. 얽히고 설킨 관계, 엄청나게 꼬였습니다.
어디 가시는데요?
청혼하러?
게다가 제훈대군도 우희에게 청혼하러 신주사로 향하지만 청혼하러 간 제훈대군은 우희와 이강의 국혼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더욱이 둘의 국혼이 바로 좌상 김한철의 뜻이라니 거스르기 힘든 상황이죠. 우희는 결국 제훈대군이 직접 왕이 되는 것만이 이강과의 국혼을 피하고 이훈과 맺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판단합니다.
약조하지 않으셨습니까?
지금 단정을 말하는 것이냐?
아니, 결단을 내리소서.
과연 우희와 제훈대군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형님은 절 믿으십니까?
믿어. 너도 내 가족이니까.
제훈대군의 의미심장한 질문. 꼬일 대로 꼬인 이들의 관계가 앞으로의 전개에 아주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아 이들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다시 충격의 절벽 장면으로 돌아가서 신주사에 도착한 이강은 그날 밤 누군가의 공격을 받고 절벽 아래로 떨어지죠. 상처와 피로 보아 총에 맞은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자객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총상이라면 이강을 저격한 이는 상당한 사격 실력과 함께 강렬한 첫 등장을 보여준 우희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복수 동지이자 사촌형인 이강을 죽이길 망설이는 제운대군 대신 우희가 직접 움직였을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한편 낮에 신주사에서 우연히 이강을 마주쳤던 달이. 이강의 정혼자가 신주사에 있는 절세미인이자 명문가 여식인 우희라는 것을 알게 된 달이는 왠지 모르게 가슴 한편에 섭섭한 마음이 듭니다. 열녀를 강요받으며 죽을 뻔한 허영감의 딸을 구해주고 하초 절단당할 뻔한 자신도 구해준 이강에게 달이의 마음도 서서히 열리고 있었는데요. 자신을 바라보는 이강의 슬프고도 애틋한 눈빛에 달이 역시 그의 감정에 동요되기도 했죠. 비록 월하노인의 개입으로 기억을 잃었지만 달이는 본래 세자빈 연월이죠. 그리고 이강과 달이는 붉은 실 홍연으로 맺어진 인연입니다. 한번 끊어진 홍연이 다시 만나면 더 강한 인력으로 서로 끌어당긴다고 하죠. 월하노인의 봉인으로도 막을 수 없는 둘의 인연. 이 둘의 홍연이 점점 봉인에서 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떨어지는 꽃잎을 잡으면 첫사랑이 이루어진대.
그리고 마치 떨어지는 꽃잎을 잡듯이 절벽에서 떨어져 강물에 빠진 이강을 달이가 구합니다. 만약 정말로 달이가 이강의 생명을 구하게 된다면 이강은 생명의 은인이기까지 한 달이에게 더 깊이 끌리게 되겠죠. 그리고 달이는 자꾸만 이강과 엮이게 되면서 자신의 존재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할 것 같아요. 자결하고자 강물에 뛰어든 달이에 이어 이강도 강물에 떨어졌는데요. 이 사건을 계기로 둘의 영혼 체인지가 시작되는 건 아닌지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초반부터 복잡한 관계들이 드러나며 이야기가 점점 깊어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아직 영혼 체인지라는 중요한 설정도 남아있다는 점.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엠비씨 금토 드라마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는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밤 아홉 시 사십 분에 방송되니 잊지 말고 본방사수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다음의 내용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리뷰와 예고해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